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 오늘은 창세기 29장을 신부교환소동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야곱의 인생은 참으로 속고 속이는 험한 인생이었지요. 그는 애굽에서 바로가 그의 나이를 물었을 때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창세기 47장 8절과 9절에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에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그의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는 것처럼 그의 삶은 속임의 삶이었지요. 그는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가로챘고 그 죄책감에 오랜 세월을 방황하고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속임수보다 10배나 되는 되갚음을 당했습니다. 그 첫 번째 경험은 그가 7년을 수고하여 마침내 얻게 된 사랑하는 아내 라헬과의 첫날 밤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외삼촌 라반은 야곱이 사랑하는 그의 딸 라헬이 아닌 레아를 신혼 첫날 밤에 혼방에 집어넣어서 신부를 바꿔치기 해버린 회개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29장 22절 이하에 보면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나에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임은 어찌 됨이니이까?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서 그 어머니 리브가의 혈통의 속임과 거짓의 진가를 경험하게 됩니다. 리브가도 단수가 높은 사람인데 그 오라비 라반은 보통 단수가 아닌 것이지요. 그는 야곱을 붙들어두기 위하여 온갖 거짓과 속임수로 그를 괴롭혔습니다. 훗날 야곱은 라반을 떠나면서 다음과 같이 항의하였지요. 31장 41절에 보면 내가 외삼촌의 집에 거한 이 20년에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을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값을 10번이나 변형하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속임의 대상이 되었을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버지를 속인 자신의 죄를 얼마나 뉘우쳤을까요? 그의 속임을 당한 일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아버지를 혼자서 속였지만 그의 10 아들들은 한 아버지를 함께 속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형제 야곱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이스마엘 상인에게 팔아버리고 감쪽같이 아버지를 속였지요. 37장에 넘어가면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야곱의 허물은 그 아들들에게서 반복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허물이 이삭에게 나타난 것처럼 야곱의 허물이 그 10 아들들에게 나타난 것이지요. 흔히 부모의 죄는 자식들의 세대에서 다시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어떻게 행할 것을 매우 조심하고 후대를 위하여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합니다. 간혹 말을 듣지 않는 딸에게 어머니는 이런 말을 하지요. 너도 시집가서 너 같은 딸애 낳아봐라. 이 말은 참으로 두려운 말이며 실상은 매우 현실적인 말입니다. 우리는 자신들의 행위로 후대를 위한 씨앗을 심는 것이지요. 그리고 심은 대로 우리는 거두게 됩니다. 남들에 대한 불평과 비판으로 식탁 위를 가득 채운 부모들은 자신들의 자녀들에게 동일한 미래를 물려주는 것입니다. 기질적으로도 동일한 성정을 가지고 태어난 자녀들은 식탁 위에서 부모의 모본을 통하여 이중의 교육을 받는 것이지요. 그렇게 불행은 대를 이어 대물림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의 미래에 먹구름을 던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들의 입과 우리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야곱의 생애를 통하여 소중한 교훈을 배웁니다. 우리의 행동이 자녀들의 미래를 어둡게 하지 않도록. 그래서 자녀들이 3, 4대까지 그런 죄악이 전해지지 않도록 지혜를 주셔서 경건한 삶을 살게 지켜주십시오. 바른 말과 정직한 삶으로 선한 모본을 끼치고 그렇게 저들의 앞에 빛을 비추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